형들, 지금 사람들이 완전 착각하고 있는 대륙이 하나 있어. 뉴스에선 거의 안 다뤄. 근데 G 십이 걔네를 정회원으로 끌어올린 순간 판도가 뒤집혔어. 왜냐, 아프리카가 더 이상 언젠가 뜰 시장이 아니거든. 이미 세계가 달려가서 자리 맡고 있는 진짜 빅파워야. 이번 G 십이 남아공에서 열린 이유도 그거야. 아프리카가 이제 무대 한쪽이 아니라 무대 자체가 돼버렸거든. 대륙 크기? 미국, 중국, 인도, 유럽까지 싸그리 넣어도 아프리카가 더 커. 근데 이건 시작도 아니야. 전 세계가 늙어가는데 아프리카만 인구가 계속 치고 올라와. 노동력 늘지, 소비 늘지, 경제 터보 달린 것처럼 성장하는 나라가 수두룩해. 자원도 미쳤어. 광물의 일삼, 원유와 가스도 깔려있고 이차전지 핵심 광물은 거의 아프리카가 쥐고 있어. 콩고는 코발트만 세계 칠십 퍼센트야. 이 정도면 미래 산업의 심장부지 뭐야. 중산층도 늘고 오프라인 시장 커지고 모바일 결제, 온라인 쇼핑 폭발하고 에프디아이는 단숨에 칠십오 퍼센트가 뛰어. 중국, 유럽이 왜 그 난리를 치고 들어가는지 이해돼. 답이 여기 있으니까 그런 거야. 근데 한국은 아직 먼 나라, 언젠가 가볼 시장 이렇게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 문제는 지금 글로벌 보호주의 터지고 공급망이 계속 흔들리잖아. 그러면 선택지가 필요해. 그 선택지가 바로 아프리카야. 특정 국가 의존도 낮추고 광물 공급망 안정시키고 새 소비 시장까지 만들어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파트너라고. 여기서 전략 바꿔야 해. 물건만 파는 방식 버리고 교육, 개발, 협력, 장기 파트너십. 이걸로 관계를 깔아야 미래 프로젝트도 같이 할 수 있어. 다른 나라들은 이미 드릴 꽂고 석유 퍼가듯 투자하고 있는데 우리는 아직 지도만 들여다보고 있는 느낌이야. 형들, 지금은 미래를 미리 잡는 사람이 아니라 미래에 뛰어드는 사람이 이기는 판이야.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 이 모든 것을 팔십육 페이지에 담았습니다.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